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 4848 형님들 어서 들어오시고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제 그래도 일단 1차 익절은 했죠. 예, 1차 익절은 했고 기분 아주 좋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 많은 익절이 나올 거고, 익절할 때 제가 볼 때 일주일에 익절하는 구간은 한 3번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이제 계속 이게 쌓이면서 계속 될 건데 변동성이 심하면은 더 재밌는 장이 올 거고요. 다음 일단 어제 체결됐기 때문에 다음 매수 구간 뭐 이런 거는 다 또 금액이 다 변합니다. 한번 체결이 되고 나면은 매수 구간이 원래 그 전에 좀 더 텀이 길던 게 좀 좁아지고 또 이렇게 바뀌고 바뀌고 계속 바뀌니까 잘 참조하시고, 그리고 어제 또 멤버십 가입, 우리 마카다 내꺼 누나 멤버십 또 비싼 걸로 해줬더라 또. <laughs> 예, 멤버십 가입 너무 감사하고, 멤버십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이제 방송 끝나고 나가지고 멤버십 분들 혹시나 금액 같은 거 못 들었는 분들 있으면은 멤버십 게시판에다가 멤버십 분들한테 한 번 더 내가 수고하더라도 그거 다시 계산한 거 가지고 적어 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그런 혜택이 너무 큰 혜택은 아니고 조금의 혜택 차이가 있긴 있어요. 예, 있긴 있고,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하고 제 매수 매도는 형들 지금같이 거래하면은 최하 못해도 얼마 차이 나냐면은, 잠깐만요. 네. 제가 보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도 soxl 거래된 게 <clears throat> 36.3에 거래가 6개 된 거거든요. 근데 이게 33불에 산 거란 말이야. 네, 33불에 그 전전날 산 건가? 전전날 이틀 전에 사가지고 이틀 만에 이제 36.3에 10% 차이 내고 산 거거든요. 33에 soxl을 6개라고 하면 3, 6, 18. 이게 얼마야? 계산기를 좀 두들겨 봐야죠 또. 33 곱하기 6개 곱하기 순수 차익으로 27,000원 이상 벌었네요. 예. 그러니까 이래 한 번 거래가 되면은 27,000원인데 제가 약간 더 시드를 키울 거예요. 지금 왜냐면은 해보니까 그렇게 많은 돈이 들어가지가 않아. 사고 판매하는 이게 내가 정해놓고 하기 때문에 어차피 손해를 거의 안 보고 거의 위로 가고, 주가가 많이 까지면은 조금 더 매수하는 구간이 깊어지긴 하는데 그게 뭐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적정 왔다 갔다 하는 돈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네 번 정도 하면은 무조건 그게 익절 구간으로 가고, 그걸 또 팔고 나면은 다시 또 구간이 다 바뀌거든요. 제가 계산하는 게. 그렇기 때문에 큰 돈이 들어가지 않아. 한 종목당 내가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좀 하고 한 종목당 시드를 한 200, 300 정도만 박아놓고, 이거는 고정 시드예요. 고정 시드 200, 300, 그리고 유동 시드 한 200, 예, 200도 안 돼. 한 내 시드를 좀 키우면 더 되겠지만 200도 안 되게 한 150, 뭐 100 이 정도만 들고 있어도 네 번 할 거. 지금 막 soxl 같은 경우에는 한 번 거래할 때 보면은 27만원 정도 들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 네 번이면 100만원이잖아. 그러니까 100만원 이상만 들고 있으면 내가 하는 거 그대로 따라할 수 있어요. 시드 한 300 박아놓고, 300 시드를 박아놓고 100만원 이상 되면은 따라할 수 있고, 여기서 올라가면 수익이 엄청날 겁니다. 박아놓은 시드는 내가 또 이 정해놓은 그 판매 기준에 따라 조금씩 판매하거든요. 올라가면 올라가서 더 많이 저할 수 있어요. 그냥 하여튼 여러분들 재밌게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지금 내 이 매매법은 감정이 전혀 개입이 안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식할 때는 힘든 게 뭐냐면은 내가 이 여기가 왔을 때 아 이게 고점일까? 더 올라가지 않을까? 내려가지 않을까? 이걸 걱정한단 말이야. 근데 내가 말하는, 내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거 해주고 있는 이 매매법은 그런 감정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 어제도 내가 찍어놓은 36.3에 거래가 되면은 그냥 10% 이득되고 거래되는 거. 그러니까 어제도 36.3이란 걸 찍고 엄청나게 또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순간에 팔아야 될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냥 정해진 딱 그 내가 정해놓은 구간에만 팔리면 하면, 팔리면 좋은 거, 안 팔리면 다음번에 다시 걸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이 개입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목표 금액만 할당하면 그냥 무조건 팔리는 거야. 그리고 밑으로만 내려오면 내가 정해놓은 더 떨어질까 걱정할 필요 없어. 더 떨어지면 다음에 더 사면 돼. 다음에 더 사면 돼. 오늘은 일단 이까지만 사도 성공이야. 근데 더 떨어질 것 같아. 그러면은 또 내가 방법 하는 거 있잖아. 멤버십 분들한테 오늘 또 어제도 술 먹고 잤지만 꿈속에서 <laughs> 이런 걸, 예, 알아요. 꿈속에서 매매법을 더 연구하는 거. 자다 일어났는데 내가 자면서 그 생각을 했더라고. 아, 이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매매할지. 그 또 한 번 오늘 업그레이드를 시켰어요. 어떻게 매매할 건지. 이거 자세한 건 멤버십 분들한테 또 내가 그 따로 그거 할 적에 주문할 적에 제가 그때 또 그 일반 우리 얘기하는 거랑 틀리게 또 얘기할 수도 있어요, 조금씩. 그러니까 이게 진짜 머리를 엄청 많이 써야 돼요. 머리를 써가지고 내가 최대한 효율이 좋은 걸 계속 생각해내. 물론 내가 볼 때 지금 이런 매매법을 가지고 언제까지 유지가 될지 모르는데 지금 매일매일 생각해가 조금씩 바꾸거든요. 더 좋은 방법을 하려고. 하여튼 나중에 제 영상 참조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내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하여튼 잘 지켜봐 주시고 오늘 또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리고 월요일 오늘 내일 일본 가가지고 월요일 화요일 날까지 일본에 있다가 이제 수요일부터 출근하는데, 그 일본 가서도 라이브 할 수 있으면은 그 호텔에서 잠깐 시간 내가지고 라이브 짧게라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하는, 라이브 안 되면은 영상으로라도, 예, 일단 매수 매도 저 뭐야 저 시간 되면은 프리장, 일본에서는 프리장 시작할 때 한 5시쯤에 그냥 영상 어제처럼, 어제는 뭐야 제가 이제 여동생 만나러 안산 갔기 때문에 그 매수 매도를 그 시간에 켜가지고 한 거거든요. 예, 일본 가서 라이브 할 수 있으면은 저녁에 라이브도 할 수 있고, 안 되면은 그냥 영상으로만 올리겠습니다. 영상으로만 올려가지고 금액 찍어주고, 또 이번에 매수 체결됐기 때문에 또 업그레이드 된 금액이 있으니까 또 그 금액으로 또 맞춰야 되거든요. 하여튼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고 다들 익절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laughs> 뭐 얼마 안 되는 푼돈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앞으로 더 많은 돈이 그렇게 내가 시드 키우면 되는 거니까 거래량을 조금 더 늘려볼 생각이에요. 저 원래는 6주씩 거래하다가 지금 8주로 바꿨는데 한 10주씩 해도 될 것 같아. 10주씩 해도 크게 무리되는 돈은 아니니까. 그러면 한 4만원씩 한 번 거래할 때마다 35,000원, 4만원씩은 버는 거니까 그렇게 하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대량 매도를 할 때가 중요하거든요. 이게 소량으로 하는 거는 그냥 재미로 하는데 한 달에 내가 봤을 때 계산으로 최하 두 번 정도, 한두 번 정도는 대량 매수 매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때가 중요한 거야. 그때를 내가 타점을 찍어줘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락하는 거를 좀 방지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게 중요한 거니까 하여튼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들 잘 보내시고 이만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나는 일해야 돼. <laughs>